5월 4일이죠. 오전 10시 반입니다. 여기는 금산이고요. 여기 무주 왔다가 여기 보이시죠? <laughs> 요게 피존 플라스틱 통인 것 같아요. 요거 상차로 왔습니다. 요거 가지고 광주 하남공단 들어가면 되거든요. 야, 여기 정말 시골인데요. <laughs> 여기 금산은 처음 와봤는데 보이시죠? 완전 시골. <laughs> 이 시골길로 해가지고 차 한 대밖에 못 다니거든요. 요리 해가지고 여기도 같은 회사 공장이어가지고 들어갔다가 백으로 나와가지고 다시 들어왔어요. 토요일이라 일이 없죠. 또 어린이날 또 연휴여가지고 이거 없었으면 공차로 갈 뻔했어요. 내일 5월 5일 어린이날은 비 온다고 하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여기 금산 처음 와봤거든요. 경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요런 주방용기 <laughs> 빈 통이거든요. 다행히도 여기 이트랙 바로 칠라 그랬더니 여기 팔레트 짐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. 뒤로 안 넘어지겠네요. 이렇게 16개 상차해 가지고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2024년 5월 3일 금요일입니다. 지금 시각이 7시 좀 안 됐죠? 여기는 울산 울주 활천공단 왔습니다. 여기 제가 자주 오는 데 있죠? 두 군데 있는데 글로비스하고 하나 TPS인데 오늘 하나 TPS 왔습니다. 어제 물량이 완전 폭발했죠. <laughs> 근데 저는 어제 일 하나도 못하고 이거 야상 하나만 잡았거든요. 접수하러 가고 있거든요. 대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. 어제 일이 몰렸더니 이쪽으로 엄청 차가 몰렸나 봐요. 대기가 꽤 길 것 같은데요. 여기 앞에 4대 대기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쭉 <laughs> 제 앞으로 5대 있거든요. 지금 저까지만 해도 7시도 안 되는데 총 8대, 9대 대기하고 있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어떻게 하죠? <laughs> 오늘 일 잡긴 글렀네요. 지금 8시 20분이거든요. <laughs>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네요. 한 4,000건 넘어갔거든요. 어제 못 간 거 밀어내기 하나 봐요. 근데 이거 아직 짐을 못 내려가지고 짐을 못 잡고 있습니다. 얼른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9시 이렇게 하차하고 있네요. 하차하고 바로 짐 잡았습니다. 하차지에서 20km 정도 거리거든요. 경주 외동에서 경북 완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. 한 25분 정도 걸리거든요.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업체가 세 군데라고 하거든요. 저 상차는데 여기 하나, 이쪽에 뭐 다른, 이쪽에 다른 뭐 업체가 또 하나, 저쪽 끝에도 업체가 하나, 이렇게 세 군데 있나 봐요. 아이고, 이렇게 실었네요. 팔레트 8개 이렇게 실었습니다.
좌회전입니다.
상차지에서 한 280km, 280km 정도 되거든요.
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2시 7분 도착 예정입니다. 아, 이게 바퀴가 달려가지고 굉장히 <laughs> 신경 많이 쓰네요. 이렇게 뒤에 묶고 양도 얼마 안 되고 해서 하나만 묶었거든요. 일단 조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2시 10분 예, 하차지 도착했거든요. <laughs> 여기 하차는 엄청 빠르거든요. <laughs> 하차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뭐 한 5분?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바로 하차하고 또 출발합니다. 여기 한 3km? 아니죠. 한 1, 2km 정도 거리에서 짐 잡아놨거든요. 쿠팡. <laughs> 제가 몇 번 갔었던 완주 쿠팡 부자재 싣고 광주 연산동 쿠팡 갑니다. 2시 상차였는데 한 30분 늦는다고 해놨거든요. 근데 지금 2시 15분 20분입니다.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상차하고 있습니다. 부자재는 여기서 상차하나 봐요. 여기 두 번째 하차하고 1km도 안 된 것 같아요. 640m? 640m 거리거든요. 이게 제가 여기 도착하는 시간하고 얼추 맞아가지고 잡았거든요. 원래는 뭐 2, 3만원 정도 더 비싼 콜이 있었는데 <laughs> 거리가 한 10km 이상 이동을 또 해야 되고 또 무게도 훨씬 더 무겁죠. 그리고 좀 더 오를까 기다리고 있다가 <laughs> 놓쳐버렸고요. 요거는 시간도 맞고 바로 옆인 것 같아 가지고 요거를 미리 잡아놨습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 콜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뭐 아시다시피 광주, 전남, 전북은 <laughs> 이렇습니다. 저 어저께 그렇게 콜 많았어도 일 못하고 야상 하나 잡았거든요. 여기서 광주 하차지까지는 118km, 한 120km 가까이 되겠네요. 도착 예정 시간이 한 4시 반 정도 되니까요. 일단 하차하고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있거든요. 어디 갈 데가 있을지 <laughs> 지켜는 보고 있는데 역시나 오늘은 주말이고 해서 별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28도예요. <laughs> 와, 더 죽을 것 같은데. 통이 틀어놓고 버티고 있네요. 에어컨 틀어야 될까요? 하차 완료하고 나왔거든요. 오, 지금 시각이 오후 5시입니다. 벌써 아이고 주차 다 했네요. 오늘 야당당으로 마무리했는데요. 내일부터 3일간 연휴입니다. 뭐 어린이날도 끼고 <laughs> 어버이날도 끼고 그래가지고 연휴거든요. 근데 내일은 아마 저 무주 지인이 일을 줘가지고 무주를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야상은 패스하고 퇴근해가지고 좀 쉬다가 내일 새벽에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3일간 연휴인데요. 어린이날, 어버이날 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